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오늘은 주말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이는 누구일까요? 바로 레드먼디입니다. 레드먼디. 오늘은 주말이어서인지 저희 농장을 방문해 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제가 정신없이 바빴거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또 제가 유튜버 생활을 한다고 알아보시고 응원의 말들도 많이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제 구독자 수가 드디어 500명을 돌파했습니다. 오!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언제쯤 100명이 되고 언제쯤 200명 되고 500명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4주 만에 500명이 넘었거든요. 그래서 500명 돌파 기념으로 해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참여는요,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제 구독하시는 분들 누구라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댓글을 다시면 되는데요. 닉네임 옆에다가 참여합니다 라고 올리시고 으로 해가지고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첨을 해서 당첨되신 분들께 다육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 주세요. 좋은 주말, 많이 웃는 주말, 가족들과 함께 하는 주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바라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